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걸 절대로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설사 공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손을 뻗어서 가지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겠습니까? 그러는 순간 내 인생에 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절대로 절대로 요행을 바라거나 공짜를 노려서는 안 됩니다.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생각하고 살아야죠. 그게 훨씬 더 현명한 모습입니다. 그게 훨씬 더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 힘들고 어려울 때 자꾸 지름길을 찾고 싶고 요행을 좀 바라게 돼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런데요. 뭐. 지금의 일상이 답답하고 좀 몇 억이 하늘에서 쑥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 생각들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야, 뭔가가 좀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자꾸 딴 생각들을 하는 거죠. 다른 생각들을 말입니다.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못 차리고 그러고 있는 겁니다. 한심하죠. 어처구니 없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제 자신한테 잔소리를 계속해야 됩니다. 정신 차리라고 말입니다. 함부로 그, 그런 짓 하지 말라고, 그런 마음 먹지 말라고 말입니다. 근데 조금만 시간 지나고 나면 나도 모르게 또 그런 마음을 자꾸 먹게 됩니다. 한심하죠. 어처구니 없죠. 나라고 하는 인간이, 저라고 하는 인간이 왜 이 모양일까요? 그렇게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욕심부리며 살아왔기 때문에 인생이 계속 험난했던 겁니다. 사기당하고 투자로 손실 입고 뭐 하우스푸어 꼴 당하고 계속 그렇게 궁지로 몰렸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나온 시간들 되돌아보면 그 사고 쳤던 것들, 그 힘들었던 것들, 그것만 사고 치지 않았더라면 지금 훨씬 더 잘 살고 있었을 텐데, 뭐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런 마음들이 말입니다. 마음도 곱게 먹어야 되고 욕심 너무 부려서도 안 되고 정도 지켜야 된다라는 걸 나이가 들면서 이제 뼈저리게 느끼는 거죠. 이제서야 말입니다. 조금 더 정신 차리고 살고 조금 더 이제 낮은 자세로 움직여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지내야, 그래야 조금이나마 괜찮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사는 게 힘들다 어떤다 뭐 말들 많이 하는데 뭐가 중요한 걸까요? 뭐가 의미가 있고 뭐가 가치가 있는 걸까요? 냉정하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상식적인 생각들을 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거 말입니다. 뻔한 거 말이죠. 그 상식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되게 이제 상황들이 꼬이게 되죠. 그리고 요행을 바라고 욕심을 바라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탐욕이 자리 잡으면 이게 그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도박판에서도요, 초심자들이 뛰어들어갔다가 돈을 많이 벌죠, 초기에는요. 근데 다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그냥 재미로 흥미로 약간의 즐거움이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끝내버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걸 현실로 생각하고 돈벌이로 보고 더 이제 불릴 수 있겠다라고 욕심을 키우고 나머지 돈까지 다 끌어와서 들이붓는 순간 그때 이제 개박살이 나는 거죠. 모든 레퍼토리가 비슷하더라고요. 폰지 사기도 그렇고 저 도박판에 호구되는 것도 그렇고 주식 투기든 부동산 투기든 다 비슷하더라고요. 공짜가 없는데 자꾸 공짜를 바라고, 남들은 바보 등신 같고 자기만 똑똑한 것 같고 자기가 세상을 잘 이용해서 기가 막히게 큰 부를 간든다, 이런 착각을 하는 속에서 이제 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더라고요. 참 어처구니가 없죠. 참 놀라운 일이죠. 이게 뭔가 싶다라는 생각도 자꾸 드는 거고요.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삶을 극복하고 어떻게 인생을 잘 다듬어 나갈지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되는 거 없는 거 알아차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나에게만 뭔가 좀 그럴싸한 기회가 오는 것처럼 자꾸 착각하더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이 부동산 거품과 주식 거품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 일을 한국이 안 겪겠습니까? 한국도 똑같이 겪습니다. 똑같은 일을 맞이한다라는 거죠. 그리고요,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그 자산시장에 뛰어들어가서 무수히 많은 경쟁자들 다 물리치고 승자가 되는 사람은 많아야 십 퍼센트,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오 퍼센트 내외일 겁니다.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만 돈을 벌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 뒤집어 쓰고 되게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사는 많은 영끌한 영끌족들이요, 되게 고통 속에 삽니다. 그런데 말로는 뭐라 그럽니까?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십억 주고 산 집이 삼십억 됐기 때문에 자기 부자 됐다고, 이십억 벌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기분만 내고 있는 거죠. 현실은요, 빚 갚느라고 허덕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걸 알아차려야 되는데 모르는 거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봐야겠습니까? 세상 사는 게 뜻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월세 삼백만 원 받아서 이자하고 원금, 원리금 이백만 원 내면 백만 원 남는 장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심플하죠. 이야, 이런 쉬운 투자가 어디 있냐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게 실제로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부대적, 부대적인, 부가적인 것들도 생각하며 움직여야 되더라는 겁니다. 살면서 우리가 뭘 바라야 되고 뭘 지켜가야 되고 뭘 기대하면 안 되는지를 좀 잘 추스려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하고 빨리 뭔가를 이루겠다라는 그런 조바심이, 욕심이 공짜를 바라게 하고 또 사기를 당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는 거 힘든 건데 자꾸 잊어버리는 겁니다. 착각하는 거죠. 자기한테는 좀 쉬운 일이 벌어질 것처럼 말입니다. 냉정해져야 됩니다. 좀 더 강해져야 됩니다. 냉정해져야 된다, 강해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힘든 걸 무조건 견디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분수 지키고 자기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현재의 상황에서 잘할 수 있는 게 뭔지를 따져보자라는 겁니다. 절대로 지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심, 각오, 현실을 맞서겠다라는, 현실을 어떻게든 극복해 보겠다라는 그런 각오도 있어야 되고, 또 스스로를 살아내는 평상시 때 갖는 마음의 여유도 있어야 되고, 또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가겠다라는 그런 결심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부자는 못해도 중산층은 되어보겠다 이런 결심으로 살면 그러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게 지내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짜 바라지 말고요. 여행 바라지 말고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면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마음으로, 그럴 생각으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더욱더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보는 거죠. 누구든 간에, 누가 뭘 하든 간에 공짜 바라지 않고 차근차근 하나씩 둘씩 축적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